마음 주치의의 꼼꼼하고 체계적인 진료를 통해 문제의 원인을 명확하게 파악함과 동시에 회복을 이뤄 반복되는 질환을 치료합니다. 한약 치료와 병행하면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잡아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정신분열증 빠르게 개선할 수 있도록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신분열증, 조현증. 현재 가장 무서운 신경정신계 질환으로 대중에게 인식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는 정신분열증보다는 조현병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데, 이는 기존의 정신분열증이라는 병에 대해 사회가 가지고 있었던 좋지 못한 인식을 조금이나마 바꾸어 보려는 시도입니다. 조현병의 조현은 현을 조율한다는 의미입니다. 현악기의 현이 충분히 조율되어 있지 않으면 소음이라고 느껴질 정도의 이상한 소리가 나듯이 사람의 마음, 곧 정신도 마찬가지라는 의미입니다. 정신분열증은 단일 원인이 아닌 복합적인 요인들이 얽혀 발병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요인 중에서는 심리적, 환경적, 유전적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밝혀진 요인은 바로 유전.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는 조현병, 정신분열증은 어느 한 가지 원인이 아닌 여러 요인, 크게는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의 복합적 결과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유전적인 소인과 심혈 부족 및 정서의 불안정으로 말미암아 결국 자기의 뜻을 이루지 못한 실의와 좌절감 등에서 오는 것으로 봅니다. 또한 기혈이 극도로 허약해지거나 혹은 담화가 아주 성해져서 정신이 혼란해짐으로써 오기도 합니다. 정신분열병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흔한 병이며 그 어떤 병보다 가정과 사회에 부담을 주는 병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약 50만 명 정도가 현재 정신분열병 환자이거나 앞으로 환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추정됩니다. 조현병은 비정상적인 정서체험, 현실에 대한 지각의 왜곡, 사고, 동기, 행동의 총체적 손상 등을 주된 특징으로 합니다. 조현병의 증상은 이 외에도 무척 다양하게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망상, 환각, 와해된 언어는 조현병을 다른 병과 구분짓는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현병 환자들의 망상은 대개 체계적이지 않습니다. 물론 나름대로 본인만의 틀과 체계를 갖추고 있기는 하지만 병이 없는 일반인이 환자들의 이런 이야기를 집중해서 듣다 보면 앞뒤가 안 맞는데? 너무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즉, 병이 어느 정도 진행된 조현병 환자라면 본인은 병식이 없더라도 주변인이 알아채고 환자에게 병원에 가볼 것을 조심스럽게 권하기도 합니다. 일상 속에서 조현병 환자를 특히 괴롭히는 증상인 환각, 그 중에서도 환청은 환자의 행동에 자꾸만 간섭하는 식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좋은 이야기를 해준다기보다는 부정적인 내용이 많기 때문에 환자를 힘들게 합니다.
조현병의 오해와 진실. 조현병 환자는 모두 공격적일 것이다. 대부분의 조현병 환자들은 낮은 공격성을 보이고 타인과 접촉을 하지 않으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오히려 타인과의 갈등에 극도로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상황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조현병은 마음의 병이 아닌 뇌질환이다. 조현병은 확실한 뇌질환입니다. 뇌의 수많은 신경회로 기능 이상과 뇌 일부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여 발병합니다. 즉, 뇌장애, 뇌질환으로 인해 광범위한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조현병은 가족적인 요인, 심리적인 요인, 환경적인 요인에 기인할 것이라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조현병은 생물학적 즉 신체적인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가 압도적입니다. 조현병은 완치할 수 있다. 조현병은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는다면 증상들이 정상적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도파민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으로 인해 발병하기 때문에 이러한 불균형을 약물을 통하여 조절해주면 됩니다. 무엇보다 조현병은 꾸준한 치료가 요구되는 질환으로서 질병의 진행 예방, 재발 위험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환자별, 증상별 맞춤 치료, 항정신제 걱정 없는 한방치료, 정신질환에 특화된 한방정신과 성공적인 치료율을 높입니다. 이미 많이 진행되어 버린 조현병도 혹은 조금씩 증상을 나타내기 시작한 초기 조현병의 경우에도 40년 전통의 옛날한의원에서 모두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조현병. 적절한 치료가 제때에 이루어지기만 한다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만큼 무섭기만 한 질환은 아닙니다. 조현병이라는 병명에 걸맞게 틀어져 버린 현을 조율하여 다시 이전처럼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옛날한의원에서는 조현병 환자 당사자는 물론 주위 가족의 마음까지 꼼꼼히 살펴 진료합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1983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5번 출구 극동빌딩 B동 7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2-544-2204입니다. 감사합니다.